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사안이 없으면 <clears throat> 엑셀이 없으면 어? 엑셀 아닌 다른 오만 것으로. 어. 아, 상대 <laughs> 상대 대사를 쓴다고? <laughs> 그건 또 뭔 악질이야. 엄. 막지 마요. 나 이거밖에 없어요. 야? 증지가 없으니까 우라라 하나도 안 무섭다. 우라라 뺄까 그냥? 우라라 빼는 게 좋은 듯. 맞네. 생각해보니까 증지 없는데 씨. 우라라 왜 쓰고 있지? 나처럼 스네이크 아이즈 하는 후, 후구 새끼 없을 거 아니야 나밖에. 상검은 우라라 알바노잖아요. 상검 제일 많을 텐데. 그래요? 상검 왜 안 하지? <laughs> 어, 라고 상검으로 이벤트 끝낸 사람이 말하잖아. 뭔 사안 싱크로요. 링크 나세요. 아, 와, 없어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되잖아 지금. <laughs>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임. 이게 스네이크아이. 지금 잇몸 펀치, 펀치 오지게 날리고 있잖아. 원래 원래 스네이크 아이즈가 하던 빌드가 나왔죠? 원래 스네이크 아이가 하던 빌드가 나왔잖아. 이렇게 된다니까. 아, 근데 레스큐 세겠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여기서 진짜 좋은 건 레스큐 에이스였다?
리얼. 아! 자, 말하니까, 나, 그, 말 안 하니까 나온다. 그 새끼들. 애매하네. 마스카 유니콘 하는 것도 효율이 병신 같고. 냈다 깨는 것도 화이트 버치가 없어서, 버치가 없어서 구이 못 치운단 말이야. 그래서 하기 싫은데. 일단 여기까지 냅둔 거 맞고. 이거, 이거 나슈나는 쓰면 활용족밖에 소환 못하니까 제약 걸리면 오히려 좋거든? 음, 활용, 활용 제약 걸리면은 내가 이득이니까. 강하다, 스네이크 아이즈. 포기해라, 애송이. 나는 이 약 물고 산 것만 아는 사람이다. 난 네가 이길 수 없다. 우라라 따위로 막을 수 없는 빌드 이미 성공해버렸다. 알아줘라, 애송이.
어, 이거 암브로일 안 부수는 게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어, 야, 용선녀. 야, 용선녀 이거. <laughs> 용선녀 이거 화염이네. <laughs> 야, 니네 용선녀 쩔더라. <laughs> 아니, 이거 이상해. 아니, 이상해, 덱이. 왜, 왜, 씨, 상대 거 다 긴바에 쓰는 거야, 이거. <laughs> 최면 어플 덱이라니까, 진짜. 이상해요. <laughs> 자, 이 눈동자를 보렴. <laughs> 최면 어플 덱이야, 진짜. 아, 최면 어플 재밌다. <laughs> 너무 재밌는데?